니는 그 미국에서 태어나서 계속 자랐는데 한국에 대해 잘 몰랐었거든요. 근데 한국에 오기로 결정했는데 팬데믹이 딱 왔었잖아요. 근데 버틸 수 있었던 거.
아, 그거였던 것 같아요. 사실 제가 한국 오기 전에 제가 팬데믹 바로 전에 왔어요.
맞아.
딱 2020 2월 1일 딱 왔어요. 그때 한참 막 우한에서 막 뉴스에서 있는 에이 막 뭐 다른 거겠지 막 이럴 때였어요. 근데 제가 오기 전에 이제 토론토에서 잠깐 일을 하고 있었어요. 토론토에서 일을 하고 있었었는데 그때 처음으로 막 연주도 막 너무 많고 막 학생도 너무 많고 명예도 생겼고 막 처음으로 막 포지션도 생겼고 너무 좋았는데 아직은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그런 스테이블한 포지션이. 왜냐면 티칭이라는 건 어차피 평생 할 테고 나중에 더 하면 되니까. 근데 아직은 나는 조금 다양한 활동을 해보고 싶다. 근데 저는 한국 활동에 대해서 항상 되게 감사하고 좋아했던 건 제가 앙상블 디토 때부터 한국에 왔는데요. 2016년 그때부터 느꼈던 게 일단 한국 관객이 나이가 다 다양해요. 일단 그거부터 너무 좋고 미국 여러 번 가면 다 흰머리예요. 다 흰머리예요. 근데 한국은 다 다양하니까 일단 와, 한국 나라가 사람들이 이런 이 감성을 좋아하구나, 클래식 음악을. 왜냐면 클래식 음악도 그렇고 트로트도 그렇고 국악도 그렇고 다 한이 있거든요. 이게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한국에서 뭐 라디오, 뭐 조금 방송들 막 이런 거 다양한 음악 활동하는 걸 너무 원했어요. 그리고 사실 제 소속사도 좀 큰 의미였어요. 왜냐면 소속사도 계속 저한테 말했던 건, 아, 데니가 이제 뭐 두 달에 한 번 오니까 이거보다 여기 있을 때 잡을 수 있는 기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갑자기 뭐 슈퍼밴드이던 뭐 라디오이던 이런 뭐 방송 출연? 그래서 항상 로컬로 오라고 꼬시고 있었어요, 사실. 근데 왔는데 이제 코로나가 터진 거지. 네, 다 캔슬됐어요. 그래서 저도 되게 우울 왔다 갔다 되게 되게 많이 했어요. 되게 뭐 안 좋았고 뭔가 연습을 하는데 항상 막 다음 주 연주 위해서 연습을 하다가 갑자기 붕 뜨는 느낌이니까 헉, 내년 있을까 말까 하는 연주를 위해서 연습을 하고 있는데 그 시간이 중요했던 이유가 다시 내가 원해서 연습하는 곡들이 또 생겼던 것 같아요.
음.
연주해야 돼서 하니까 다시 중심으로 어떻게 보면 다시 대학생, 대학원생으로 뭔가 아, 이 곡은 그냥 연습한 이유는 그냥 하고 싶으니까. 근데 그걸 다시 찾아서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고, 그리고 결론은 뭐 버틸 수 있어, 뭐 지미님이 뭐 어떻게 버틸 수 있나 이런 걸 물어봤는데 버틴 거보다 그냥 그래도 저는 되게 감사한 포지션이었던 것 같아요. 감사한 포지션이었고 그래서 저는 슈퍼밴드 도전도 한 거고, 사실 슈퍼밴드는 저는 연주가 코로나 때문에 캔슬됐는데 연주 있는 애들이 슈퍼밴드 하는 애들이 몇 명 있다. 누구지? 뭐지? 이렇게 찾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아, 이건 클래식 음악 아니지만 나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서 그것도 되게 큰 고민 끝에 하게 되면서 이제는 뭐 이것저것 다 뭐 참 다양하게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때 그 슈퍼밴드를 하기로 결정을 내릴 때 그때 저는 굉장히 용감한 일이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어떻게 결정을 내렸어요?
일단 제가 항상 말로는 어떤 도전이든 핑크퐁이든 뭐 다 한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사람이라는 게 또 그걸 하려고 하는데 또 너무 새로운 거면 무섭더라고요. 내가 항상 말하는 게 아, 난 도전 다 할 거야. 나는 뭐 벽이 없어. 이렇게 믿지만 갑자기 슈퍼밴드 하려고 하는데 실용음악이고 여기는 완전 그냥 신인 마음으로 가야 되고 그것도 맞지만 그리고 일단 완전 그냥 클래식 음악이 아니잖아요.
그럼요.
그리고 이거 밴드잖아요. 그래서 그거 준비하면서 노래도 시작을 한 거고, 왜냐면 바이올리니스트로만 가면 세션밖에 안 될 수 있으니까 이왕 가는 거 나는 세션하러 가는 게 아니니까 나는 내 이미지 아니면 내 음악을 하러 가는 거니까. 그래서 사실 슈퍼밴드에서도 뭔가 되게 하드한 음악을 되게 추가했어요. 이번에 슈퍼밴드 2는 조금 메탈, 락 이런 걸 좋아했는데 진짜 제 고집으로 계속 막 가족 이야기 하다가만 온 것 같아요.
와, 정말요?
벌써 노래들이 다 막 좀 슬프고, 물론 이게 내가 좋아하는 감성이니까, 그리고 거기 안에서 바이올린이 잘 스며드니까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네, 하게 됐던 것 같아요. 네.
네.